시력검사 전문 안경원 마이더스입니다. 매번 동일한 도수의 콘택트렌즈를 착용하시다가 마치 난시가 있는 듯 초점이 잘 맞지 않고 불편함을 호소하시며 안경원을 찾아주신 고객분의 콘택트렌즈 도수 결정입니다. 기존 오른쪽 왼쪽 동일한 도수를 착용하셨습니다. 마이너스 팔 디옵터를 착용하신 걸로 알고 계십니다. 새롭게 측정되고 처방된 도수는 놀랍게도 오른쪽 마이너스 칠 점 오, 왼쪽 마이너스 육 점 오 디옵터였습니다. 오른쪽의 경우에는 한 두 도수 정도가 내려갔고 왼쪽은 무려 여섯 단계의 도수가 내려가게 되었습니다. 어, 난시가 있어서 사물이 겹쳐 보이고 흐려 보인 게 아니라 너무 무리한 도수를 착용하며 또한, 어, 양안 도수가 네 단계의 도수의 차이가 있지만 동일한 도수를 차용하, 사용하면서 생긴 불편함이었습니다. 양안의 조절 밸런스를 맞춰 드리고 렌즈를 착용하자 근거리는 물론 원거리까지도 더 편안하게 잘 보인다고 아주 만족해 하셨습니다.
편광렌즈를 이용한 양안 조절 균형 검사입니다. 편광 필터를 사용하게 되면 한쪽 눈은 아래쪽만 보이고 한쪽 눈은 위쪽만 보이게 됩니다. 두 눈이 각각의 줄을 보면서 흐려 보이는 정도를 비교하게 되고 양안의 조절 균형 검사를 하게 됩니다.
아, 쿠퍼비전에서 나온 바이오피니티 렌즈는 한 달 교체용입니다. 한 달 교체용 렌즈는 렌즈를 깨끗하게 클리닝하여 한 달 이상을 착용하시는 게 아니라 렌즈를 잘 관리하여 최대 한 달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시력검사 전문 마이더스 안경원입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양안의 조절 밸런스입니다.